네, 안녕하세요. 아로마 therapist 서윤입니다. 오늘 함께할 에센셜 오일은 베티버입니다. 베티버, 뿌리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이고요. 뚜껑을 열어서 떨어뜨리면 다른 에센셜 오일하고는 다르게 정말 한나절 <laughs> 이러고 있어야 돼요. 그만큼 되직한 농도를 갖고 있고 향이 아주 묵직한 그런 에센셜 오일에 속합니다. 우리 모든 식물을 뿌리 이렇게 땅에서 뽑아 보신 경험 있으시죠? 그러면 그 뿌리가, 잔뿌리가 굉장히 많을수록 거기에 흙이 묻어져 나오기 때문에 뿌리를 딱 뽑는 순간 느껴지는 그 흙향 있죠? 바로 그 흙향을 풍부하게 갖고 있는 에센셜 오일이 베티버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모습이 베티버입니다. 우리나라의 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보시면은 굉장히 좁고 가느다란 그런 잎새로 되어 있고, 얘네들은 이렇게 군생해서 자라는 사철풀입니다. 2m까지 자라고요. 뿌리가 아주 기가 막혀요. 지금 뿌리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위에서 자라는 것보다 밑으로 자라는 뿌리의 길이가 더 훨씬 더 깊고 풍부하다라고 보여질 겁니다. 이 뿌리에서 추출한 에센셜 오일이 바로 이 베티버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티버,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에센셜 오일은요 정말 안 떨어져요. 안에 내용물이 없는 게 아니라 아주 되직합니다. 그래서 손바닥에 한 방울 떨어뜨리거나 어디에 한 방울 떨어뜨리려고 하면 그야말로 한나절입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그런 인내가 필요한데 그만큼 되직한 적갈색의 농도여서 드디어 나왔다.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굉장히 짙은 호박색을 띠고 있고요. 제가 지금 기울였는데도 떨어지는 게 천천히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리는 게 보이시죠? 이렇기 때문에 한 방울 자체도 아주 따스하면서도 풍부한, 그리고 약간 스모키한, 그래서 향수에서 왜 오리엔탈 향수의 그 느낌 있죠? 오리엔탈 느낌이 고스란히 느껴져요. 그리고 발라도 아주 끈적끈적합니다. 자바에서는 지금 화면으로 나오고 있는 베티버 뿌리를 향기 나는 뿌리라고 일컬었다고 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한 방울의 향이요, 지금 여기서부터 퍼져나가서 굉장히 향긋하면서도 아주 묵직한, 정말 향을 맡는 것만으로도 땅속 깊은 곳에 내가 가라앉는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베티버 에센셜 오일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아주 매력적인 향이 과거부터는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었는지 살펴볼까요?
인도에서는 이 베티버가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대요. 왜냐면 워낙에 기후가 뜨겁고 건조했기 때문에 집집마다 이 베티버 뿌리 그걸 말려서 이렇게 막 엮는데요. 우리 옛날 집 엮듯이 그렇게 엮어서 집안의 실내 창가, 또 매트, 또 병풍 이런 데다가 걸어 놓는데요. 그러니까 걸치듯이. 그러면은 뜨거운 햇살도 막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뜨거운 바람이, 굉장히 바람이 뜨거워요. 건조하고. 그 뜨거운 바람이 실내로 올 때는 물을 끼얹는데요. 그러면 거기에서 향도 굉장히 향긋하게 났겠지만 그것 자체로 약간 서늘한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베티버가 많이 쓰였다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바나 인도의 여성들은 항상 뜨거우니까 부채를 들고 다녔겠죠. 그런데 이 부채에다가 베티버 향을 발랐다라고 하는데 그때 베티버가 하는 역할은 뭘까요? 물론 향을 내는 역할도 했겠지만 이 베티버가 벌레를 퇴치하는 그런 기능도 갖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실용적인 용도로 인도에서 사랑을 많이 받았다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뿐만이 아닙니다. 인도의 전통 경전인 아유르베다, 의학 경전이죠. 아유르베다에서는 갈증 또는 열사병, 열, 두통, 아마 더운 나라에서 많이 발생하는 그런 증세일 것 같은데 그런 증세를 완화시키는 데에도 이 베티버가 많이 쓰였고요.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나 피부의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에도 베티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류마티즘 관절염이라든지 피부 습진이라든지 이런 곳에 베티버 에센셜 오일을 의학적인 용도로도 많이 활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베티버 에센셜 오일이 아로마 테라피 완벽 가이드에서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아로마 테라피 완벽 가이드의 내용을 설명드리는 이유는요, 하나의 에센셜 오일을 다양한 분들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설명을 듣는 것만으로도 이 베티버가 갖고 있는 에너지적인 속성, 베티버가 갖고 있는 그 느낌, 이런 것들을 보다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베티버를 모제이라고 하는 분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과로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지쳤든 아니면 우리의 신체가 뭔가 많은 일을 하면서 지쳤든 베티버는 우리를 안정시키고 회복시킨다. 중심과 다시 연결시켜주며 정신과 물질 사이의 격차를 좁힌다. 베티버는 신체 회복과 대사 기능인 음기에 영향을 주고 지원한다. 그러므로 식욕 부진, 체중 감소, 빈혈, 흡수 부진에 베티버를 사용할 것을 권장한다.
이게 모제이라고 하는 분의 설명이고요. 또 호메스라고 하는 분은 베티버 오일이 혈액과 음의 영양을 공급하고 열을 제거하며 정신을 진정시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의 결핍과 관련된 증상으로는 상열감, 열이 위로 뜨는 거, 그리고 안절부절 못하는 거, 과민성, 밤에 땀이 나는 분들, 그리고 불면, 이런 증세가 있으신 분들이 베티버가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피셔 리치라고 하는 분은 이 베티버에 대해서 굉장히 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베티버는 우리를 흙의 에너지와 연결시켜준다. 그것은 에너지와 재생의 필수적인 원천이다. 에센셜 오일의 흙향은 땅의 근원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을 지원한다. 베티버는 공포에 시달리거나 공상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양분을 공급한다. 현실과 함께 발 아래 땅과 우리의 접촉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면역 체계가 약해지는 그런 대가를 치르게 되는데, 땅에 닿으면 우리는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고 모닥불의 신비를 느낄 수 있고 머리카락으로 불어오는 바람을 느낄 수 있다. 그러니까 베티버를 꾸준히 이제 발향을 하거나 향을 맡거나 몸에다가 적용을 시키게 되면 그런 면역 체계가 굉장히 튼튼해져서 사물을 바라보는 여유가 생긴다. 이런 부분을 표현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카임 로란이라고 하는 분은 베티버가 우리에게 영적 에너지를 수용할 수 있도록 균형을 이루는 기반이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안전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 그리고 개인적인 경계가 취약하고 흔들릴 때마다 베티버 오일을 사용할 것을 권장한다. 과민한 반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베티버 오일을 명치 부분에 발라준다. 손가락 끝에 베티버 오일을 한 방울 바르고 명치에 댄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면 뿌리 차크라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티버 오일을요, 이 싱글 오일 하나만으로 명치 부분에 바른다든지 꼬리뼈 부분에 발라주게 되면 굉장히 차분해지는 효과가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뿐이 아니고 조금 그 불안감이 좀 과하신 그런 분들은 블렌딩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베티버, 버가못, 라벤더, 라임, 자스민, 네롤리, 파출리, sandalwood, 일랑일랑 이런 essential oil들 중에서 있는 것들을 blending을 해서 가슴에 발라주시면 굉장히 불안감이 많이 완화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관절염이나 류머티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베티버, black pepper, German chamomile, 로즈마리 이런 essential oil을 blending을 해서 이 통증이 있는 부위에 꾸준히 발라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향수의 오리엔탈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 베티버를 그 향수에 한두 방울 넣어서 약간 오리엔탈 느낌의 향수로 쓰셔도 좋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베티버 essential oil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essential oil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